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clears throat> 제 친구 이모가 일본을 갔다 왔어요. 갔다 왔대요. 그래서 뭘 사왔는데, 그렇게 많진 않고 3개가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3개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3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학교 안 간다고 초콜릿을 녹였단 말이에요. 녹였잖아요. 근데 그거 굳으면은 빨리 안 닦아지고 기름기만 많아지니까 만약에 그렇게 굳으시다면 뜨거운 물에서 씻으시거나 아니면은 빨리 씻으시면 돼요. 네, 저는 그 순간을 놓쳐서, 네, 어쨌든 그랬고요. 일단은 어떻게 생겼냐면, 제가 저번에 일본 젤리 먹방인가? 곤약 젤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도 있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이게 곤약 젤리란 말이에요. 제가 저번에 이거 포도 맛으로 영상을 올렸을 거예요. 이거 아마도 이걸 거예요. 근데 여기 복숭아 맛이 있어요. 그리고요, 제가 그때는 제가 아는 친구가 일본에 다녀와서 아까 그 친구 이모랑 그 친구랑은 달라고요. 걔네 둘이 진짜 단짝이에요. 어쨌든 그 친구는 이거랑 그 사과 맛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사왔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가 겨울방학이었는데 학원에서 사과 맛을 먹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녹차 키캣인가? 녹차 키캣 초콜릿일 거예요. 일단 표지만 봐서는 녹차 키캣 같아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그 키캣 초콜릿 먹방을 올렸을 거예요. 네, 그 발렌타인데이라서 아닌가? 맞나? 발렌타인데이인가? 어쨌든 그래서 엄마가 사줘서 키캣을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또 녹차 키캣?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키캣 초콜릿을 또 가져왔네요. 일단은 저희 엄마도 들어야 하니까 이거는 안 먹는데 이거는 한번 맛을 네. 어쨌든 이게 두 동각으로 되어 있으니까 잘랐어요. 우와. 초콜릿이다. 내가 큰 거 먹어야지. <laughs> 어쨌든, 와, 초콜릿이네. 나 이런 맛 별로 싫은데. 녹차 맛이에요. 전 별론데. 어쨌든 이 캣캣 초콜릿은 녹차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강추드립니다. 안에는 어떻게 들어있는지 몰라요. 제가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별로다. 일단 이거는 놔두고 안에 속에 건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두 개 다 먹을 거예요. <laughs> 두 개 다 먹을게요. 잠시만요. 네. 두 개 다 먹을게요. 하트 모양. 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이거 먼저 먹어야지. 어차피 제 입에 들어갈 거니까. 어이, 저도 이거 처음 먹을 때는 저희 나라 젤리는 푸딩 같은 젤리는 이렇게 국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흘릴 줄 알아 하는데 갑자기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국물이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보니까 이렇게 약간 국물이 없더라고요. 국물이 아예 없었어요. 아, 빛이 있네. 그래, 저 안 보이시죠? 네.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네. 이거 여기에 있는데 아이랑 할아버지가 제 X자 하니까 힘들어하는 표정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랑 노약자들은 이거를 막 급하게 먹지 말라는 뜻 같아요. 제가 일본에 갔다 왔는데 일본어를 몰라서. <laughs> 어쨌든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먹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얼굴 나올까봐 겁나서. 네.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먹었는데 느낌을 맛을 설명하자면 마이구미 있잖아요. 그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느낌? 그거 약간 푸딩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어쨌든 먹을게요. 나머지도. 이거 잘못하면 한 번에 쑥 들어가니까 조심하세요. 먹을 때. 만약에 먹는 일이 생긴다면. <laughs> 저요, 그 친구한테 이런 걸 선물 받았다 했잖아요. 친구, 이모가 사서 사온 게 아니라 친구가 놀러 가서 사온 건데, 그때 먹고 이후로 되게 먹고 싶었어요. 이런 거. 이런 푸딩 같은 거. 네, 어쨌든, 그래서, 이거 복숭아 맛이랑 뭐, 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먹어보고 싶었어요. 네, 이거 한 번에. 제가 먹을 땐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어? 내가 먹을 땐 조용해요. <laughs> 아니, 이게 얘기를 하려면 자꾸 튀어나와서 우욱하면은 여기 <laughs> 튀어나올 것 같아서. 그럼 마저 이것도 먹을게요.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기대돼요. 제가 좋아하는 복숭아라서. 으차. 오, 우와, 드디어 제가 이거를 먹게 됐네요. 제가 일본을 갈지는, 아니, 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꼭, 색깔이 투명해서 이뻐요. 이걸로 먹을 수 있는 액체를 만들고 싶은데 그거는 제 입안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됐고요. 뿌이. 유리 같아요. 일단은 이거는 그 요리의 신인님인가? 먹으셨어요. 곤약 젤리라고. 그래서 곤약 젤리는 많이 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푸딩인데 푸딩은 그냥 한 두세 번 씹히면은 다 녹아서 그냥 삼키잖아요. 근데 이거는 20번은 넘게 씹어야 돼요. 네. 일단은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이거 냄새는 약간 2% 복숭아 맛 그 냄새예요. <laughs> 아, 먹으려니까 아깝다. 어차피.